바둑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최고수입니다. 오늘도 한큐바둑 구단에서 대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판은 제가 흑으로 출발합니다. 걸쳐갔는데 바로 걸쳐왔어요. 이쪽을 양걸침 할 수 있고요. 삼삼 들어가서 젖히는 형태로 정석진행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삼삼을 한번 들어가가지고 정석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젖혀갈 수 있고 날일자도 가능해 보여요. 이쪽을 흑이 젖혀 이으면 한 칸을 뛸 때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지키면은 단단하다, 그런 뜻인 것 같고요. 젖혀 이어야겠죠. 연결하고요. 백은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여기 씌워오는 게 흑이 이런 쪽에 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럼 이쪽에 세력 만들어 놓고 연결한 다음에 흑이 여기 지킬 때 호구 치면 여기 형태가 좋다는 뜻이죠. 이거를 끊어서 반발하기에는 이거 막히면은 거의 바둑 끝이에요. 막히는 순간에 흑이 발전성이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받아야 되는 자리고요. 나가서 끊어서 전투를 할 수도 있는데 초반부터 대접전이 예상이 되고요. 연결을 할 수 있고 밀어갈 수도 있는데 밀어간 수는 한 칸 뛰면은 이쪽을 젖혀서 이쪽의 형태를 키워가는 걸로 두어가겠다, 그런 뜻이죠. 빠지면은 이쪽을 막아서 둘 수도 있을까요? 끊으면은 이쪽을 밀어서 전투할 수 있고요. 침착하게 받아두도록 할게요. 상대방은 이쪽을 젖히면서 이쪽 땅을 키워가겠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밀어 올릴 수도 있고 흑이 손을 빼면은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쭉쭉 밀어가지고 여기 형태를 키워갔을 때 굉장히 커질 수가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이쪽 세력을 삭감하려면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흑이 이런 쪽 귀에 들어간다면 그때는 이제 쭉쭉 밀어가지고 여기를 엄청나게 키워가는 형태로 갈 수도 있어요. 이쪽을 밀어가면 젖혀서 이렇게 받았을 때 밀어가면 계속해서 같이 는다고 하더라도 백도 이 형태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쪽을 밀어가는 수는 흑은 여기를 운영하고 백은 이쪽을 운영하는 형태로 흘러갈 것 같아요. 여기를 하나 붙여볼까요? 이쪽을 젖히고 단수치고 호구 쳐서 지키면 중앙 정도 삭감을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흑이 그냥 들어가기에는 이쪽을 붙였을 때 낙이 없는 것 같아요. 실리를 많이 빼앗기기 때문에 차라리 이쪽을 지켜놓은 다음에 양쪽 실리를 차지해 놓고 타개하는 형태로 들어가는 게 유력해 보이고요. 여기 안 지키면은 다음에 붙이고 이쪽을 빠진 다음에 날일자 나가면은 여기 형태가 볼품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지켜놓고 싶죠. 만약에 제가 백이었다면 무조건 지킬 것 같아요. 간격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지켜놓고 싶은 자리예요. 바로 삭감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 바둑의 컨셉 자체가 여기를 바로 삭감 들어가기에는 <laughs> 너무 일러요. 이쪽도 귀를 차지하고 이쪽도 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삼삼에 들어가서 사귀생 형태로 갈 수 있다면 사귀생으로 간 다음에 이쪽을 타개하는 형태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빠져서 둘 때는 날일자 둘 수 있고 밀고 젖혀갈 수 있는데요. 밀고 젖혀가면 백이 젖히고 끊었을 때 이 바둑은 실리대 세력으로 두어가게 될 것 같아요. 빠져서 둘 때는 날일자 둘 수 있고 밀고 젖혀갈 수 있는데요. 밀고 젖혀가면 백이 젖히고 끊었을 때 축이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미는 수보다는 날일자가 좋아 보이고요. 백은 걸쳐올 수도 있고 날일자 정도 해서 이쪽 형태를 키워갈 수도 있어요. 여기 날일자도 좋아 보이고요. 이런 쪽을 걸쳐서 흑이 받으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 땅을 키워갈 수 있고요. 어차피 흑이 이런 쪽에 벌려봐야 이쪽이 튼튼하기 때문에 여기 땅은 집이 별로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 땅을 차지하면은 괜찮다, 이런 뜻이고요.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들은 갈라치기를 해서 다음에 두 칸으로 의도를 압박하면서 타개하는 형태로 갈 수도 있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섯,
한 칸 옆공을 한번 두어볼까요? 삼, 삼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쪽 땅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백이 삼, 삼을 들어온다면 살려주고 이쪽을 벌려가려고 했는데 여기 두면 이제 끼워서 이쪽을 타개하겠다는 얘기 같아요. 여기는 눌러 가야겠죠. 이쪽을 안 누르면 다음에 뛰어나오고 이런 식으로 씌우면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막아서 받아놓고요. 이쪽으로 치는 수는 나갔을 때 축이 유리할 때 가능한데요. 여기를 치는 수는 좋지 않고요. 막아가야겠죠. 이쪽을 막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여기 막는 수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단수치고 연결하면 이 돌이 잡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잡혔을 때 여기가 굉장히 튼튼해지죠. 빠져서 지켜놓고요. 이쪽을 밀어서 둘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쪽을 젖혀서 백이 단수치고 이쪽을 쳐서 제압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쪽을 빠져서 젖혀 있는 방법이 있는데 빠져서 젖혀 이어야겠죠. 젖혀 이어갈게요. 연결하고요. 이렇게 둘 때 여기를 지키면 상대방의 생각은 여기 날일자 오는 자리가 너무 좋다, 그런 뜻이고요. 흑이 가령 이쪽을 밀고 나온다면 그때는 여기 붙여가지고 이 형태가 별게 없지 않느냐, 그런 뜻이에요.
일곱,
튼튼하게 지켜놔야겠죠. 이쪽을 붙임당하면은 여기 전체 흙 모양이 너무 나빠지기 때문에 여기를 막는 자리도 굉장히 두터워요. 막게 되면 이쪽을 젖히고 일로 젖히고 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에 들어갈 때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막혀 있으면.
일곱, 여덟,
자, 특공대 하나 들어가 볼까요? 이 형태는 더 이상 방치하면은 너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깨짚어서 하나 들어가고요. 공격 들어올지 밀어서 받을지 물어가는 거죠. 뛰어나가야죠. 이 돌이 타개가 돼야 집바둑으로 갈 것 같고요. 상대방도 이쪽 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들여다보는 수는 흑돌을 무겁게 만들겠다는 뜻인데 뚫리면은 굉장히 아픈 형태이기 때문에 받아두어야겠죠. 붙여가고요. 차단하면은 내려가서 연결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들여다본 수가 좀 악수가 되는데 젖혀가고요. 막아가는 수도 좋아 보이고 여기를 받아둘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막는 자리도 좋아 보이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을 찌르고 한 칸 뛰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붙여오면서 젖혀가는 수를 노리겠다는 얘기죠.
아홉,
빠져서 받을까요? 붙여가는 수는 뚫어서 주워가겠다는 얘긴데 늘어서 받아둘게요. 다음에 끼워 이으면 끊어갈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늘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키워오면서 공격을 들어오는데요. 붙여서 타개를 해야 되는데
넷,
뻗어가고요. 밀어오면서 이쪽 땅을 키워가겠다는 얘긴데 끊어서 싸움을 해보고 싶은 자리이기도 하고요. 늘어서 둔다면은 침착하게 운영하는 형태로 갈 것 같고요.
여섯,
늘어놓을게요. 이거 계속해서 밀어오네요.
다섯, 여섯,
격언에 세전머리는 맞지 말라고 하잖아요. 세전머리까지는 늘어놓을게요.
일곱, 여덟, 아홉,
막아야 되고요. 끊어가면은 뒤로 쳐가지고 밀어서 여기 땅을 차지하겠다는 얘기 같아요. 두텁게 둔다면은 이쪽을 밀어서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잡을까요? 다음에 이쪽을 젖혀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집으로도 크고. 자, 때려놓고요. 여기 젖혀가는 수도 없어지고 다음에 이런 쪽에 또 붙여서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 보여요.
여섯,
여기 하나 젖혀서 물어볼게요. 밀어가고요. 이쪽을 띄워두면서 이돌을 타게 하겠다는 뜻인데 이 정도 나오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아홉,
눈목자 정도 나가볼까요? 이쪽은 호구 치면 뛰어서 나갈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진출하면서 백모양을 삭감해 가는 거죠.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가면 날일자 정도에서 지키겠다는 얘기일까요? 날일자 정도 나가놓고요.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싶거든요.
넷.
이쪽을 하나 물어보고 이쪽을 들여다보면은 이제 밀어오면은 이런 쪽을 붙여갔을 때 여기가 좀 맛이 나빠요.
이쪽이 찌르고 치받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압박해서 두어 가고 싶은 자리고요. 이어놨는데요. 여기를 뛰어가는 것도 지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거를 나가보는 것도 재밌어 보이고요. 한 칸 뛰어볼까요?
다섯,
지금 흑이 이쪽을 자꾸 움직이는 거는 이런 쪽에 나가는 수도 그렇고 여기를 끊어가는 수도 그렇고 이쪽 전체가 좀 백이 엷거든요. 엷음을 추궁해 가고 싶어요. 붙여서 싸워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연결하는 게 보통일 것 같은데 날일자로 나왔어요. 전투를 하겠다는 뜻이죠. 날일자 나가가지고 이런 쪽에 가르게 되면 전체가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밀어오는데 이쪽을 하나 미는 수는 선수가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뛰면은 붙이겠다는 뜻이거든요.
여섯, 일곱,
그래서 지금은 아예 단단하게 뻗어나가면서 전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곱,
치받아 볼게요. 받아두네요. 상대방이. 막아가야겠죠? 이쪽을 단단하게 해놓게 되면 다음에 여기도 맛이 나쁘고 여기 중앙도 좀 노려갈 수가 있거든요. 젖혀가고요. 전투해야죠. 끊어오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단수 하나 치고 나가는 형태로 둘 수도 있고 여기는 쳐놔야 돼요. 여기를 뻗어서 둘 수 있다면은 가장 좋은데요. 백도 이쪽을 두면은 여기 흑을 공격을 하면서 이쪽 전체가 해결이 된다는 뜻인데 뻗어서 받아놔야겠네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씌우는 게 일감인데 일단 뛰어나서 침착하게 지켜두네요. 숫자로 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갈 수도 있거든요. 여기를 두면은 씌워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비껴서 움직여 볼까요?
여덟,
상대방도 침착하게 받아두면서 상대방의 생각은 이거 잡을 마음은 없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끊어가야죠. 이돌도 좀 공격하고 지금 여기 중앙도 공격하는 수가 있고 여기 이제 손 빼면 비마 가면은 이거 다 잡히거든요. 백도 이런 쪽에 두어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을 지키면은 그때는 이런 쪽을 하나 들여다보고 나가면서 이 전체 백대마를 노리면서 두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살아주네요. 들여다보고 이거 나가면은 이제 백이 거꾸로 몰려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여덟,
여기가 지금 이쪽을 젖히고 단수 치면은 여기 나중에 여기 막 나쁘거든요. 패가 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살기만 해도 괜찮아 보여요.
아홉,
지켜두었고요. 이쪽을 끊어가는 수는 이렇게 단수 치고 나오면 여기가 잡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늘어놓을까요? 이쪽을 끊어가는 수를 노리면서 여기를 찌르고 단수 쳐서 이렇게 건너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면 괜찮아 보여요. 젖혀가고요. 탈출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젖히고 젖혀가지고 계속해서 압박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단수 한 방은 너무 치고 싶죠? 왜냐면 이 찌르고 때리면 전체 백돌도 위험하기 때문에 젖혀가고요.
아홉.
단수 하나 치고 이거를 때리고 이렇게 사는 게 정수인데 흑이 이쪽을 때려지면 여기 붙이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가 다 잡힐 수가 있어요. 버텨가겠다는 얘긴데 이쪽을 하나 끊고 싶기도 해요. 끊으면은 중앙이 확실하게 좀 정리가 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 때려볼까요?
다섯,
여기를 젖혀가지고 바로 압박을 할 수도 있는 자리인데 여기만 제압한다고 하더라도 이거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섯, 여섯,
전체 흑대마가 못 살지 않았느냐 그런 뜻인데요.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쪽을 차단을 해도 단수 하나 치고 여기 이렇게 두면은 단수 하나 치고요. 지키면 되죠. 막으면은 단수 하나 치고 이쪽 받으면은 살기는 했거든요. 여기 흑이 살아만 있으면 다음에 이 돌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건 받아야죠.
하나, 둘, 셋, 아홉,
지금 이 돌이 살아있으면 문제는 이거 살 수 있나요?
하나,
젖혀가고요. 때리면은 이쪽을 쳐서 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음에 이런 쪽에 붙여서 이 전체 흑돌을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젖혀갈게요.
여섯,
연결하고요. 지금 이, 이쪽을 단수치고 여기를 두면 이쪽을 막고 끊었을 때 이렇게 나서 여기 세 점을 잡으러 가겠다? 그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가면은 이게 더 나은 거 아닐까요? 이렇게 막는 것은 흑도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막을 이유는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지금 여기가 두터워가지고 자체적으로는 못 사는 형태 같은데요. 그냥 막아 놓을게요. 백이 단수치고 연결하면은 쳐서 두면 될 것 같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호구 쳤어요. 단수 하나 치고요. 이렇게까지 두면은 잡으러 가고 싶잖아요. 차단 한번 해볼까요? 흑은 여기가 여차하면은 이 패를 버텨가면서 두면 되기 때문에 사실 큰 부담은 없어요. 이쪽 백돌 전체가 이쪽이 찔렸을 때는 수가 굉장히 줄어들거든요. 왜냐면 먹여치는 거 먹여치는 거 끼우는 거 이런 수들이 다 듣기 때문에 여기를 찔렸을 때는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지금 백이 이거 버틸 수가 있는 상황인지 궁금하네요. 위험해 보이는데요.
일곱, 여덟, 아홉, 여섯, 하나, 둘,
받아놔야겠죠? 여기 단수 한 방 치고요. 호구로 받아 놓을게요. 여기 제압하고 여기 꽃놀이패 남았잖아요. 꽃놀이패 슬슬 하면서 두면 되지, 이거 잡으러 갔다가 역으로 다 죽으면은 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잡으러 가지 말고 여기서 욕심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항상 이 바둑 두다 보면은 그런 장면이 많거든요. 이거를 참아야 돼, 공격을 가야 돼, 이런 장면이 많아요. 근데 그때 꼭 화를 내잖아요. 그럼 거기서 뭔가 좀 문제가 터져요. 그 문제가 터지면서 바둑이 막 이상한 쪽으로 막 흘러가더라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또 역전당하고요. 강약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실전에 두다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공격을 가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완전히 바둑이 박살이 나버리거든요. 이쪽을 두면은 탈기는 한 것 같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으니까 집어놓고요. 연결하면은 이어서 살려주고 패 슬슬 하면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크네요. 이쪽을 이렇게 두고 건너가는 수가 있어서 이쪽을 하나 받아놓고도 싶고요. 백이 치중을 와도 뒤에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잡히는 자리는 아니에요.
하나, 둘,
연결하고요. 백은 이쪽 흑의 수를 최대한으로 줄여서 패라도 만들어보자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따야죠. 이거를 연결을 해서 백이 이쪽을 두면은 다음에 먹여치는 패감이 있고요. 패감으로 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젖히게 되면 막아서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직까지는 어, 수의 여유가 많기 때문에 뭐 걱정 없는 자리죠. 아직은. 흑은 여기를 아예 빠져서 지켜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흑이 아예 이쪽을 하나 지켜서 집으로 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흑은 지금 칠십 집 정도 나거든요. 이쪽을 두면은 치고 단수 치고 여기를 빠져나오면은 근데 살기는 사는 형태인 것 같아요.
하나, 일곱.
젖혀서 받아놓고요. 여기는 살기만 하면 되거든요. 여기를 이제 끊고 이쪽을 치는 수가 있다는 얘긴데 아, 패를 계속해서 해도 될 것 같고요. 패를 안 해도 지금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요. 치받아 갈까요? 이쪽을 때리면 그때는 이쪽을 계속해서 때려가면서 패를 하고요. 그러니까 백이 이쪽을 두고 건너가는 자리가 굉장히 큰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치받고 건너가는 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받아놓고요. 여기 단수 하나 치고요. 여기 치받는 자체로 엄청나게 이득이에요. 그냥 선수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백은 여기 들여다보는 패감 사용할 수 있고요. 이런데 붙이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 패감 가능하고요. 빠져서 받아두면은 제일 깔끔할 것 같아요. 여기 마무리 짓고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흑도 여기 계속해서 슬슬 패하면서 끝내게 해야죠. 여기는 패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때리고요. 상대방 기권을 했죠.